오늘도 레전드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원통쾌 감동 눈물 레전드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게 진짜 엄청난 일이 벌어져서 이렇게 사연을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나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남편과 결혼을 하고 삼 년 만에 첫 아이가 생겼어요. 정말 힘들게 얻은 아이라 지극정성으로 태교했습니다. 남편도 아이가 생겼다는 사실에 정말 너무 잘해주고 새벽 늦은 시간에 제가 뭐 먹고 싶다고 하면 벌떡 일어나서 자동차를 타고 바로 사올 정도였으니 말이죠. 세상에 이렇게 자상한 남편이 또 있나? 하고 감동받으며 감쪽같이 남편이 이중적인 얼굴에 꼴딱 넘어갔습니다. 아이를 임신하고 나서 친정엄마 음식이 너무너무 그립기도 하고 친정집에 오랜만에 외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동생이 온다길래 하루 자고 온다고 했어요. 남편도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친정집에 가서 엄마랑 한참 수다 떨고 동생이랑 수다 떨고 하다가 갑자기 동생한테 주려고 했던 선물이 생각이 난 겁니다. 아이고, 집에 두고 왔는데 이걸 어쩌나 발을 동동 구르다가 안 되겠다, 오늘 꼭 줘야겠다 싶어서 밤 늦은 시간 택시를 타고 집에 갔습니다. 띠, 띠리띠 하고 빠르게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우당탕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고개를 돌려 거실을 보았는데 남편과 한 여자가 엉겨붙어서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남편은 화들짝 놀라 아니 여보 친정 간다고 한 거 아니었어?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잠깐만 당황하지 마. 내가 다 설명할게. 여보 제발 하면서 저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렇게 자상하고 세상에 나밖에 없는 것처럼 굴던 남자가 나 몰래 바람을 피다니. 순간 이성의 끈을 놓치고 집안에 있는 물건을 다 던지기 시작했어요. 으악 하면서 그 상간녀 신발이랑 옷들 전부 베란다 밖으로 내던져버리고 상간녀 그 상태 그대로 그냥 벌거숭이 상태로 복도에 쫓아냈죠. 그러자 상간녀가 오빠, 오빠 나 어떻게 이대로 집에 가? 오빠 하면서 대문을 쿵쿵 두들기자 제 눈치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은 미안해 여보 하면서 집 방에 들어가 옷을 몇 개 챙겨서 상간녀에게 주더라고요. 미안해, 내가 따로 연락할게. 여기 택시비 진짜 미안해 하면서 그 상간녀와 포옹을 하는 겁니다.
지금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 라고 소리치니 남편은 그제서야 그게 아니라 제발 진정해봐. 내가 다 설명한다니까. 라고 하며 제 팔목을 붙잡고 소파로 끌고 오는 겁니다. 남편의 말은 가관이었어요. 알고 보니 남편은 제가 임신해서 지 욕구를 어디다 풀 수가 없으니 저 몰래 여자와 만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진짜로 자기는 그 여자 사랑하지도 않고 내 인생에서 여자는 너뿐이라고. 제발 믿어달라고. 그냥 쟤는 내 심심풀이용 땅콩이라고 하며 울고불고 비는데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이걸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미 내 눈으로 남편의 현장을 목격까지 한 상황에서 저는 화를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으악! 하고 소리 지르자 남편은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열어 그 상간녀에게 전화해 쌍욕을 퍼붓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며 화를 냈고 저에게 다 정리했으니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뱃속에 아이만 없었으면 남편과는 바로 헤어졌겠죠. 당장이라도 발로 뽕 까부리고 이혼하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걸 잘 알았기에 저는 별거를 시작했어요. 친정에 가서 이 사실을 다 말하고 울고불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게 집에만 있다가 결국 배가 불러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죽을 듯이 미웠는데 또 아이는 얼마나 이쁜지 정말 내 인생에 이런 천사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남편은 매일매일 저희 집 친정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빌었고 하루도 빠짐없이 꽃배달을 저희 집에 보냈어요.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했지만 저는 정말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 아이 얼굴을 가만히 보니 이 아이가 아빠 없이 자랄 생각을 하니 제 마음이 아려지더라고요. 내 속이 문드러져도 이 아이의 아빠를 내가 받아줘야 하나 싶었을 때 순간적으로 저는 판단했지요. 그래, 나만 참으면 이 가정은 행복해질 거야. 없던 일로 해보자 하면서 무슨 정신이었는지 남편을 한번 용서해주기로 했습니다. 남자의 바람, 그래, 한번 넘어가는 거야 하면서 정말 미친 생각을 했네요. 그렇게 결국 저희 부부는 다시 합쳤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정말 잘해줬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잘해줘도 뭐하나요. 뻥 뚫린 가슴에 물 붓는 느낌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 망각기능이란 게 그래도 잊혀지더라고요. 애가 커갈수록 애 아빠를 너무 좋아하고 남편도 애랑 너무 잘 놀아주니까 그래, 내가 참길 잘했다 생각했고요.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참 평범하고 화목한 집안이 되어갔습니다. 적어도 딸아이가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까지는요. 딸이 유치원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일이 터진 거였죠. 제가 딸을 유치원에 맡기고 일을 나갔어요. 남편은 그날 쉬는 날이라 집에 있었고요. 그런데 일을 나갔는데 갑자기 제가 현기증이 나면서 회사 사무실에서 쓰러질 뻔한 겁니다. 머리가 팽글팽글 돌길래 할 수 없이 오후 반차를 내고 링거를 맞으러 갔어요. 링거를 맞고 남편에게 문자했죠. 나 지금 집에 간다. 너무 아파. 뜨거운 장판 좀 틀어놓고 집 좀 데펴줘. 라고요. 그런데 문자를 보지 않더라고요. 답장이 없는 겁니다. 이 양반 지금 자나? 하고 저는 죽을 사고 집에 들어갔죠. 띠, 띠리. 비밀번호를 누르자 익숙한 소리가 집 안에서 들려오는 겁니다. 마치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날의 생각이 났어요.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고 설마 하고 거실을 보는 순간 네, 맞았네요. 남편은 또 저 몰래 여자와 거실에서 그 짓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미친놈이 정말. 저 그때 완전히 머리 뚜껑이 열려버렸습니다. 들고 있던 뜨거운 죽 뚜껑 열어서 상간녀랑 남편 머리통에 던졌어요. 그런데 상간녀 얼굴 자세히 보니 제가 임신했을 때 남편과 그 짓 하던 년이더라고요. 미쳤구나. 진짜 미쳤구나 싶었습니다. 신고 있던 구두 벗어서 두 년놈 콱콱 찌르며 말했습니다. 당장 나가라고. 이게 뭐한 짓이냐며 고래고래 소리 지르니 남편 상간녀 몸을 감싸며 나가대요. 저한테는 미안하다고 하며 이번엔 제가 아니라 상간녀 손을 붙잡고 대문을 나서는 겁니다. 순간 피가 거꾸로 도는 줄 알았어요. 바로 집에 있는 물건 전부 모두 모아서 박스에 담고 간장 뿌려서 못쓰게 만든 다음에 밖에 내다 버렸고요. 시댁한테도 말했습니다. 당신 아들이랑 절대 못 살겠다고 하니 시어머니는 애가 또 그랬냐고 미치겠다고 하며 저에게 울며 사과하더라고요.
남편은 말하더라고요. 자기 이 여자 못 있겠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이혼해주겠다고 하면서요. 참, 누가 보면 세계의 사랑인 줄 알겠습니다. 당연히 소송했고요. 그때 당시만 해도 간통죄가 있어서 간통죄로 고소 때리고 돈 뜯고 뭐 아주 재판 때문에 집안이 난리가 났습니다. 남편이랑 상간녀 회사급여 가압류 걸어서 회사에 전부 소문나서 둘 다 잘렸고요. 남편은 이 여자 아니면 숨도 못 쉴 것 같다며 희대의 망언을 내뱉고 그렇게 저와 제 딸을 남기고 홀연히 떠났습니다. 상간녀는 회사에서 잘리자 상간녀 아빠가 일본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는 재일교포인데 일본으로 넘어와 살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상간녀랑 남편 일본에서 결혼하고 한국에서 종적을 감췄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상간녀도 한번 결혼했다가 제 아이보다 세 살 많은 초등학생 남자의 엄마인 이혼녀라고 하더라고요. 지 아들은 일본에 있는 부모님께 맡기고 한국에서 처녀행세한 거였고요. 여튼 그 이후로 남편이 양육비 안 줘서 제가 전 시댁에 찾아가서 애 키우는데 돈 드니까 돈 달라고 깽판 쳐서 어머님이 대신 십 년치 양육비 주셨네요. 아들 잘못 키운 내 잘못이라며 같은 여자로서 비참할 정도라고 하며 연신 사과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남편을 용서한 건 아니었죠. 그렇게 저는 정말 가슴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은 채 아이를 키웠습니다. 이혼 후 친정집으로 들어가 딸 아이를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 교육하고 키웠어요. 저희 사랑에 보답이라도 한 듯 딸은 우수한 성적을 내며 학교를 다녔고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내내 줄곧 전교 일 등을 도맡아 저를 웃게 했습니다. 그렇게 딸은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고 중간중간 교환학생도 가는 등 많은 경험을 하며 어엿한 숙녀로 자라게 되었어요. 그렇게 대학을 졸업한 딸은 모 외국계 기업에 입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거의 십 년간 경력을 쌓으며 능력 출중한 커리어우먼으로 컸습니다. 그런 딸이 갑자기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생겼다며 저에게 한 사람을 소개시켜주더라고요. 훤칠하고 잘생기니 아주 보기만 해도 든든하고 인상 좋은 남자였습니다. 하는 일도 만족스러웠고 전반적으로 괜찮은 사람이라 생각해서 결혼을 허락하고 그렇게 상견례까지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대망의 상견례 날이 왔습니다.
딸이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엄마, 오빠가 너무 떨린대. 라고 하자 저는 왜, 뭐가 걱정인데? 라고 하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사실 오늘 상견례 오시는 분 아버님이 일 년 전에 만나시는 여자가 친엄마 대신 오는 거래. 새엄마래. 재혼한 건 아니고. 근데 오빠가 그 여자 엄청 싫어해서 오지 말라고 했는데 아빠가 엄마 없이 상견례 가면 무시당한다고. 아직 정식 재혼도 안 한 새엄마 끌고 온다고 그래서 걱정된다고 하더라고. 저는 그런 일이 있었어? 왜 말 안 했어? 라고 했지만 이미 상견례 장소에 다 도착한 후였고 그렇게 저는 딸과 함께 상견례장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도착하고 얼마 안 있자 바로 사돈댁이 오더라고요. 사위될 놈은 환하게 웃으며 어머님 일찍 오셨네요 하고 저를 반겼고 신사 같은 모습을 한 바깥 사돈은 너털 웃음을 지으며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던 새엄마, 그 작자가 갑자기 저를 보자 고개를 획 돌리며 더 이상 다가오지를 않는 겁니다. 이를 이상하게 본 바깥 사돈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라고 하자 그 새엄마라는 작자는 그게 아니라 잠깐만 나 배가 아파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 라고 하며 발걸음을 돌리려고 하더라고요. 멀리서 들려오는 시끄러운 소리에 저는 왜 그러지? 하며 그 새엄마라는 작자에게 다가가 얼굴을 자세히 본 순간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여자는 삼십이 년 전 내 딸이 뱃속에 있을 때 내 남편과 바람핀 그 상간녀인 겁니다. 알고 보니 그 상간녀는 제 남편과 재혼하고 삼 년도 안 되어 이혼했고 일본에서 유부남만 만나는 등 더러운 짓을 일삼으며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와 돈 많은 남자를 물었고 그 남자가 딸이 만나고 있었던 남자친구의 아빠였던 거였죠. 저는 상간녀 얼굴을 보자마자 소리쳤어요. 당신 상간녀 아니야? 어? 삼십이 년 전 내 남편 뺏어간 그년 아니냐고 소리치자 제 딸은 깜짝 놀라며 엄마, 그 여자가 이 여자야? 하며 얼굴이 벌게지더라고요. 사돈과 예비 사위도 이게 무슨 말인지 눈이 동그래져 저를 쳐다보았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이 모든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저 여자 아주 고약한 여자라고. 만삭인 내 남편 꼬셔서 가정 파탄 내고 애 유치원 들어갔을 때 또 내 남편이랑 만나다가 나한테 걸려서 소송당하고 일본으로 도망간 여자라고 고래고래 소리치니 아니 이게 무슨 말이요? 우리 오늘 초면 아닌가요? 하면서 말을 더듬다가 제가 완전 구체적인 정보를 대니 허버버 하면서 도망가더라고요.
그러자 바깥사돈은 그 새엄마 팔뚝을 붙잡으며 그게 진짜야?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고 그 상간녀는 얼굴이 홍당무가 돼서 막 도망가려고 했지만 힘이 장사 같은 바깥 사돈의 손아귀에 벗어나지 못하고 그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젊은 날의 실수예요. 신경 쓰지 말아요. 라는 희대의 개소리를 남겼습니다. 참다 못한 예비사위가 제가 죄송하다고 정말 면목이 없다며 현장 상황을 정리했고 바깥 사돈은 소리 지르며 당신 그딴 더럽고 추악한 짓을 하는 여자였다면 나 당신 안 만났어. 내가 준 다이아, 금팔찌, 명품백에 신상 구두랑 싹 다 내놔. 카드도 압수고 이날부로 당신과는 완전히 파이, 파이, 끝이라고. 에이 씨팔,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 하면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제 딸은 기가 막혀하는 표정으로 그 상간녀를 위아래로 훑어보았고요. 저도 막 열받아서 머리 끄랭이라도 잡으려고 했는데 예비사위의 간곡한 요청으로 인해 겨우 진정하고 집에 왔습니다. 딸은 화가 나서 나 이 결혼 안 할 거라고 이게 말이 되냐고 하며 버럭버럭 소리질렀고요. 저도 너무 화가 났습니다. 결국 저희 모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거의 삼 일 내내 식은 전폐를 했습니다. 상황이 정리된 후 예비 바깥 사돈과 사위가 저희 집에 찾아와서 용서를 불러왔어요. 본의 아니게 갑작스럽게 마음의 상처를 준 것 같아 너무 죄송하다고. 그 상간녀 아들 새엄마 될 사람은 제가 일본으로 출장 갔을 때 통역사로 만나게 된 여자고 너무너무 싹싹하고 나한테 먼저 다가와 주길래 만나게 되었다고. 정말 이런 이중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알고 보니 그 여자 이혼 두 번에다가 아들이 있는 것도 나에게 말 안 했다고 하며 저에게 그 여자와의 관계를 깔끔히 정리했다고. 정말 정이 너무 떨어지고 괘씸해서 경찰에 신고라도 할까 하다가 일이 커질까봐 그리고 제 마음을 달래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저희 집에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말했죠. 괜찮다고. 뭐 알고 만나셨겠냐고. 그나저나 저는 괜찮은데 우리 딸이랑 사위들애가 마음에 깊게 상처받은 것 같다고 하니 사위는 걱정 말라고 자기는 괜찮다며 저를 안심시켜주더라고요. 딸은 이제 그 여자 해결됐으니 자기도 괜찮다고 마음 추스렸다고 하며 저를 위로해 주었고요. 그렇게 딸과 사위는 겨우 마음을 추스렸네요. 딸은 잠시 결혼을 미루고 싶다고 어차피 급한 거 아니니 천천히 진행하자 했고요.
정말 우당탕탕 말도 안 되는 곳에서 상간녀를 만나 뜻밖의 복수를 하게 되었네요. 나중에 듣고 보니 또 일본으로 도망갔다고 합니다. 평생 그렇게 도망자 신세로 살았으면 좋겠네요. 정말 내 딸이 상간녀를 시어머니로 맞이했으면 어땠을까 생각하면 눈앞이 아찔합니다. 정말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네요. 세상에 이런 기가 막힌 일도 저에게 다 생기나 봅니다. 하여튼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